명품 당신, 당신의 희망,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은 나의 동반, 당신도 삽니다. 오늘 미앳홈 오십 번째 오늘의 본문은 마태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먼저 우리 캡틴 초이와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캡틴 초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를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등장합니다. 유대교의 종파 중에요, 삼 대 종파가 있습니다. 바리새파, 에세네파, 사두개파, 이렇게 세 개의 종파가 있는데 이들이 종교 지도자들의 핵심 주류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고요. 어, 이들은 예수가 자신들의 기득권에 도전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항상 눈의 가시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면 어떻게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고, 또 시험하여 예수님이 뭔가 책 잡힐 만한 실수를 하게 한다든지 뭔가 곤란한 상황을 만들어서 모함하려고 작정을 했던 무리들이죠. 이들이 이렇게 어찌 보면 전면적으로 예수님께 대항하지 못하고 약간은 이렇게 치졸하게 시비를 거는 이유가 이들이 예수님을 대놓고 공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워낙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고 있었고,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남자만 사천 명, 여자와 아이와 노인까지 포함하면 만 명은 거뜬히 넘는 인파들이 운집해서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이들이 함부로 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이들이 또 예수님께 와서 시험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 하늘로부터 온 표적. 지금 하늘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비꼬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온 표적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능력이 임한다는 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하늘로부터 온 표적이라는 표현을 이들이 쓰면서 뭔가 진리의 사인을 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위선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겉으로는 뭔가 표적을 보기만 한다면 믿을 것처럼 위장을 하고 있지만 이들은 거칠게 하는 수준에 불과하고 처음부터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해 나왔죠. 그래서 주님은 이들의 위선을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이들을 책망하시고 꾸짖습니다. 주님을 속일 수는 없죠. 삼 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미 예수님은 수많은 이적과 말씀을 통해 자신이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은 예수를 향해 또 다른 표적만 구할 뿐이죠. 무엇을 보여준다 한들 이들은 보지 못하고 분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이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여러분, 요나의 표적이 뭘까요? 요나의 표적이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간 머물다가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무덤에 사흘간 있다가 살아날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이보다 더 선명하게 보여주는 표적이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표적을 보여준다 한들 이들은 믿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지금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한 것이 이미 일 년이 이상이 지난 일입니다. 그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당신이 메시아임을 수없이 보여주셨고 말씀해 주셨고 이적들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러나 그들은 오히려 의심이 커질 뿐 믿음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전사님 청소년 시절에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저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게 컴퓨터가 생기면 정말 신앙생활 잘하겠습니다. 핸드폰이 생기면 새벽 예배까지 하겠습니다. 뭔가 보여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여자친구가 생기면 여자친구와 교회에서 봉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뭔가 내가 원하는 것이 내 삶에 드러나야, 열매를 맺어야 믿음이 생기겠다. 이런 식의 어리석은 신앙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결코 이 모습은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죠. 표적을 구하는 것 자체가 순전한 믿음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런 행동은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처럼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입니다. 순수한 동기가 아니니까요. 믿음, 믿음의 결단을 하면서 주님의 응답을 구하는 것과 표적을 보여주면 내가 변하겠다, 이것은 다른 차원의 모습입니다. 우리 청소년 친구들 모두가 표적을 구하기보다 진정한 믿음 얻기를 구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들 오늘 같이 말씀 나눌 수 있어서 좋았고요. 친구들 안녕.